어서오세요. 아이, 춥다, 야. 겁나 추워요. 추워 죽겠어. 손이 너무 시려요. 아, 추워. 아, 추워. 아, 오늘 춥네. 많이 춥네. 바람도 많이 부네요. 물은 이쁘게 잘 가고 있어요. 물은 이쁘게 잘 가고 있어요. 나올란가 모르겠어요. 아, 와, 다 너무 춥다, 야. 여기가 전에도 한번 했었죠. 어째 한 마리 잡고 한 세 마리인가 잡은 것 같은데, 여기는 망상어가 많거든요. 망상어 얘네들이 여기는 물이 빨라도 밖에 나가서 바다 못 걸려요. 재작년엔 여기 와가지고 열 몇 마리씩 잡고 그랬는데, 이제 채비를 슬슬 해볼까요? 오늘이 조금이에요, 조금. 전에 요 악생이에서 뒤로 넘어가다가 어르신이 요 자빠지가 이마 깨져가지고 뼈가 다 보였대요. 여기 헬기 타고 나갔어요. 헬기 타고. 갯바위는 항상 조심. 작년인가? 작년인가 그럴 거예요. 요 섬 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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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요 섬. 여기서 뒤로 넘어가다가 앞으로 꼬꾸라져 가지고 여기 뼈가 다 보이고 그랬다니까. 갯바위 위험하죠. 뭔가 올똥폴똥 돼 있어가지고 자빠지는 순간 가는 거예요. 갯바위 그래 위험해요. 그러니까 신발하고 조끼는 돈을 투자해야 돼요. 돈을. 돈을 투자해야 돼. 신발하고 조끼는. 나도 신발 요번에 사야 돼요. 신발하고 조끼는 돈을 투자해야 돼. 조심해야지 항상. 고기는 못 잡아도 돼. 테트라도 위험해. 그 위험한 걸 알면서 나도 가고 있어요. 젠장한. 면사 때문에 죽겠어요 지금. 면사를 뭘 사야 될지 몰라서 그냥 저리 있는 거 쓰는데, 조금만 세게 묶으면 원줄이 다 쓸리고, 약하게 묶으면 오만 대 사방 돌아다니고. 보통 몇 번씩 묶어요? 몇, 몇 번씩? 오늘이 구름이 껴가지고 좋아요. 여기가 이 자리가 역광이 잘 걸리거든요. 앞에 해가 떠가지고. 오늘은 구름이 껴가지고 찌가 잘 보이겠네요. 여기는 거의 뭐 벌류대에 태워서 흘리기 때문에 찌를 안 봐도 상관이 없어요. 보이는 데까지 보고. 여기가 가끔씩 참돔이 하나씩 큰 게 물어요. 참돔이. 일단 이 점 오 채우고 이 점 오를. 오늘 쇼핑 좀 해야 돼요. 원줄도 좀 사야 되고, 목줄도 사야 되고, 바늘도 사야 되고, 신발도 하나 사야 돼요.
신발이 영 불안해갖고 안 되겠어요. 오늘이 조금인데 달력상으로는 간조가 열 시가 간조인데 조금 때는 늦게까지 간다더라고요. 우리 첫수 시간까지는 가겠죠. 이게 어디냐면 수영섬 낮은 자리, 일명 낮은 자리래요. 악생이도 보이고 돈녀도 보이고, 요 낮은 자리입니다. 낮은 자리. 여기 보시면 물로 돈녀하고 요 엿덩어리 사이로 물 쫙 흘러나오는 거 보이죠? 여기 태워가지고 쫙 흘리면서 이제 낚시를 할 거예요. 멀리까지 흘려가지고. 여기가 참돔도 수심이 낮은데 참돔도 나오고 이랍니다. 참돔이. 여기 수심이 대략 얼마냐면 한 칠 미터, 육 미터, 칠 미터 정도 나요. 여기가 이제 썰물 자리, 썰물, 썰물 자리고요. 물때는 조금, 조금이고 간조가 열 시라고 나와요. 열 시라고 나오는데 더 가겠죠. 오늘 채비는 낚시대는 흉드랜드 그랜드마스터 일 점 이오대, 그리고 닐은 삼천 번, 원줄 삼 호, 목줄 이 점 오, 그리고 찌는 일 점 오 치 반유동, 바늘은 감생이 바늘 오 호, 이렇게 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구름이 껴가지고 낚시하기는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해가 뜨면은 찌가 아예 자체가 안 보여요. 역광이라서. 오늘 하루도 열심히 해가지고 어제 빌린 감생이 감생이 한번 갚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 잡아서 갚아야 됩니다. 파이팅 합시다. 올해는 여기 두 번째 내리는 거예요. 두 번째. 바람이 많이 붑니다. 그 요 살짝 돌아가면은 육자 자리가 있어요. 일명 높은 자리라는데, 요 엿덩어리 확실히는 잘 몰라요. 공략을 어떻게 하는지. 요 엿덩어리로 흘리면서 이제 고기 잡는 것 같더라고요. 씨알이 커요, 그 자리는. 거기도 썰물 자리인데 씨알이 커. 자, 일단은 해봅시다. 음, 배 죽겠어.
살짝 걸렸네, 살짝. 물고 있었어요. 찌가 안 보여요, 찌가. 드디어 갚았다. 에? 갚았어요, 갚았어. 아직 꽝 쳐가지고 빌렸어요, 고기. 갚았고 한 마리 더 잡아서 회 떠드리면 되겠다, 오늘. 원래 여기 망상어가 많아가지고 고기 낚시하기가 힘든데 망상어가 안 보이네. 오늘은 한 마리 더 잡아서 오늘 나가시는데 회 썰어 드려야죠. 고기죠. 고기가 이거. 고기다. 고기야. 씨알이 뭐냐 이거 망상어냐 뭐냐? 망상어 아닌 것 같은데. 이야, 이 살짝 걸려있어요, 살짝. 갖다 드릴까? 삼십인데 저 가실 때 드리라고 줍시다. 원래 방생하는데 오셨으니까 드립시다. 에? 아시겠죠? 원래 방생, 방생하는데 저거라도 회 떠드려야지 뭐 어떻게 오늘 나가시는데. 잡어가 좀 있다, 잡어가. 아, 장거라도 몇 마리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장거라도. 바닥이었네? 바닥인데요? 고기인 줄 알았어요. 땡기길래. 다 속았네. 다 속았어. 찌가 이제 안 보입니다, 여러분. 밝아오니까 찌가 안 보여. 고기인 것 같은데.
살짝 살짝. 삼십 한 오나 되겠네. 삼십오. 원래 오시면은 며칠 안 있고 가시더라고요. 내가 그랬죠. 장인어른 보고 좀 왜 모레 가시지 왜 내일 가시냐 이러니까 가신대요. 하루 더 있다가 가시라니까 영순이가 옆에서 눈치를 주더라고요. 영순이가 눈치를 주더라고. 영순이가 나한테 눈치를 줘. 왜? 지가 피곤하거든. 눈치를 주더라고요. 내가 하루 더 계셨다가 가라니까. 그러면 못 써. 영순아, 그러면 못 쓴다. 사람이 말이야. 아무리 그래도 말이야. 부모님이 오셨는데 그 또 자기가 힘들다고 어? 눈치를 주고 있어. 오시기 힘들죠. 멀리서 오시니까. 근데 눈치를 줘, 영수이가. 아유, 못됐어, 못됐어. 혼나야 돼. 에? 그 말이 돼요. 난 그래 못한다. 아유, 오늘 가서 오늘 한번 하, 한다까리 할까요? 오늘 한번 뭐라 할까요? 영순이가 그랬지, 영순이가. 내가 그런 게 아니고. 영순이가 어제 잘못했죠, 영순이가. 어디서 부모님인데 큰 소리를 치고 있어. 부모님이 계시는데. 그 나한테 미안하다 했어요. 나한테 미안하다 했어, 어제. 왜 가만 안 둘라다가 애기 엄마 모르는 사이에 강해진다고요. 어디서 서방님 같아요, 씨. 큰 소리요. 어리광 부리고 싶한다. 눈치 없기는 어리광이 아니고 형님 어제 못 봤어요, 어제. 에? 하늘 같은 서방님한테. 어디 남편한테 큰 소리를, 어? 매담에. 어서. 아야, 크다, 야. 어이구. 이야, 크다. 어구매. 와, 크다. 어이구, 이거, 씨, 뭐냐, 이거. 바닥이네. 아, 바닥이네요. 죄송합니다. 아, 몰라. 아, 고기인 줄 알았어요. 죄송합니다. 아따. 한 마리 왔다.
입에 살짝 걸린 거 봐. 한 삼십오 원 되고? 나 숭어인 줄 알았어. 지가 저 멀리서 떠오길래. 오늘 그래도 씨알은 안 큰데 가실 때 감생이 회 떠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행이죠. 그래도 철수해야죠 이제. 다 잡았는데 집에 갑시다. 여러분들 면사 어디 끼 좋아해요? 면사. 와, 돌아보고 쓰나? 조금 세게 묶으면은 스크래치 나고. 치실, 아, 치실 가져온 날 깜빡했다. 치실 가져온 날 깜빡했어요. 잘 미리요, 치실요. 그럼 뭘 써야 돼요 도대체? 원줄 면사 같이 두 번 돌리시고 원줄 빼고 한 바퀴 다시 원줄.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또 못 알아먹는데요. 아, 유튜브를 한번 뒤져봐야겠다. 못 알아먹어. 나 바본가 봐. 나는 바보인가 봐. 아, 나 부럽다. 저 돈요 들어갔다. 돈요. 부럽다, 부러워. 가보고 싶은데. 앞으로 가고 있어. 지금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응.
많이 컸네.
어디요?
혹돔이 있는데, 혹돔이 있는데, 혹돔이 있는데, 왜 노래?
기저귀 좀 갈고 가실게요. 안녕하세요. 저 추자 양순이 영철이 딸 추자 윤지입니다. 우리 아빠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왜 못생겼다는 거 오랜만에 자꾸 얘 보고 못생겼대. 짜증나. 이쁜 옷 입었어요. 웃는다. 까꿍 까꿍 까꿍. 아, 이쁘잖아요. 애기 안 이뻐요? 이 정도 이쁜 거 아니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이뻐요. 감사합니다. 윤지야 이쁘대. 윤지야 이쁘대. 아?
어?
이쁘잖아요. 코가 더 커.
찌, 찐빵.
어, 이쁘잖아.
찐빵.
뭘 찐빵이야.
음.
세상에서 제일 이쁘구만.
아이고 이뻐라.
어, 뭐, 지, 지, 못생겨도 지 새끼는 이쁘다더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나는 이쁘다 생각 안 했는데 이렇게 안고 있으면 이뻐. 근데 눈 눕혀놓으면 현미야. 근데 이렇게 안고 있으면 이뻐.
이쁘다니까.
눈 크게 뜨고 있으면. 눈 감고 있으면 현미야. 밤안개가
<laughs> 아이고 이뻐.
가득히.
응?
아, 이렇게 이쁜데 왜?
아이고.
우리 엄마가 하는 말. 나 이렇게 얼굴 큰 애 처음 봤다. 얼굴이 태평양이야.
응, 찐빵이다.
나 어렸을 때 이렇게 안 생겼대요.
어, 우리는 얼굴 이렇게 안 컸어.
예? 얼굴이 너무 크대요.
응? 뭐, 뭐 커요, 그제?
안 큰 거야, 그지?
그제? 완전 애기 얼굴이지, 그제? 응?
아따, 손질하고 있어. 와, 저 다섯 마리 잡았어, 그러면 오늘? 다 뵀는데 지금 막 움직여.
아니, 근육이 살아있잖아.
이러면 될까요? 이러, 이렇게 하면 되겠지.
얼른 들어와, 들어오세요. 밥 먹읍시다. 우리 추자영철 씨 고생했습니다. 이제
밥도 밥 먹자.
다 먹었으니까 안 덜어서 먹어도 돼. 어제 오늘 감성이, 감성이 잡아갖고 온게 대접하고.